자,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맡기신 분은 삥땅님입니다. 일단 이분 상태부터 볼게요. 초월 레벨 육 점 칠팔에 펫벅, 영약, 길드 버프까지 하고 에이치피가 천육백육십일만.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레전드 일 기준으로 천사백이십육억. 자, 그럼 이분은 여기서 어떤 걸 더 맞추시고 어떤 걸 바꾸셔야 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상태창이에요. 멸망무기 노강 파이브업에다가 멸망전호석 초월 보업에 오 그랜델 세트에다가 결합 세트에 스로트참 풀강 투업에 그노시스 토템 십삼 강에다가 인형묘물 사 강에 검은용의 시계 노강이네요. 일단 이 무기 같은 경우에는 음 그대로 가져가기에는 좀 많이 애매하거든요. 어. 그래도 난 타협 볼 거야 라고 하면 강화 쳐요. 솔직히 타협용 이상이에요. 사람에 따라서는 이거를 최종용급으로 볼 수도 있어. 내가 봤을 때도 그 통상적으로 타협용에서 최종용 사이라고 보고 있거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할지 잘 생각해봐요. 특히나 만족감 관련해가지고 무공퍼가 애매하다 보니까 최대 데미지도 애매하고 어, 만족감이 떨어질 수도 있거든. 그래가지고 이건 잘 생각해봐. 어, 매물 없어서 이렇게 하셨다니까 더 생각해봐요. 그 반면에 정령성은 매물 좀 있나봐? 좋은 걸로 맞추셨네요. 음, 각성업도 여기에서 돌릴 필요는 크게 없고. 그 다음 바하고 보자. 모자 좋고, 상의도 좋고, 하의도, 아니 이거 얼마로 맞춘 거야? 장갑도 어, 이 정도면 좋고, 신발도 좋네요. 굳이 여기에서 바꿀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laughs> 얼마를 쓴 거야? 바구에다가. 어, 암튼 신발 분명히 이카로스 이 단계 위주로 돈다고 하지 않았어? 이카로스 들면서 강화하고 있나 본데? 오, 신기하네요. 암튼 그래요. 네, 강화 계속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굳이 여기에서 바꿀 필요도 없어 보이는데 만약에 굳이 바꾼다면 장갑이에요. 음. 다른 거에 비해서 퀄리티가 부족하긴 하거든. 근데 이것도 굳이 바꿀 필요 없을 정도로 퀄리티 괜찮으니까 안 바꿔도 됩니다. 그리고 아이템 각성 옵션 관련해가지고 모자에는 초급, 장갑에는 최상급 어, 박으셔야 되는데 나중에 돈 여유 될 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지금 다른 거 할 거 있으면 다른 거 해야지. 예를 들어 무기 같은 거. 그리고 액세서리 보자. 타투 좋고, 안경도 명중 괜찮으면 좋지. 스타킹 같은 경우에는 야, 이거 얼마야 이거. <laughs> 각성업도 무공 쥐기네요. 암튼 안경 쪽만 각성업 무공 속성 삼 퍼 기준 막 이렇게 나중에 여유될 때 바꿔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엔 명중 문제는 없어 보여. 모자가 명중이 맛깔나셔가지고요. 음. 그리고 망토 귀걸이 반지는 이대로 가져가는 게 맞고, 참은 굳이 바꿀 거면 드미트리 참으로 투옵 이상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차이가 별로 없어요. 그래가지고 굳이 안 바꾸고 반년 정도만 존버 타셔도 다음 거 나오니까 다음 거 존버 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시계는 바꾸셔야 돼요. 이거 시계 같은 경우에는 경매장에서 드라이고 플람의 시계 그냥 적당한 걸 사시던지 아니면 뭐 계속 검은용의 시계 파밍을 하시던지 둘 중에 하나 선택해봐요. 이건 너무 별로라 그래요. 그 다음 패션! 상급 길반 칠 강에 아풀탄 풀강에 탱크토템 풀강했다가 상급 길드물 노강 꾸준히 할 것만 남았고, 특수, 특손에 도전 펜던트 육십오 강에 상급 길드 수호시장 노강, 상급 길드 연합회장 노강했다가 잔상 풀강, 나침반 풀강, 카드 풀강에 에스알 열쇠 구 강했다가 검은용의 목걸이 풀강 쓰리업, 크래프트 키퍼 교본 풀강 파이브업, 노토리아 스티커 풀강 포업 했다가 버니버니 벨트 풀강 파이브업에 테레니아 브로치 풀강 쓰리업에 타이어맨 데모닉 노강 풀강했다가 어, 포업 쓰리업, 인형 두 번째, 페르디아 네 번째, 둘 다 풀강했다가 쓰리업 파이브업, 강인한 제피로스 육 강했다가 엔티배지 이십구 강이네요. 엔티배지는 여기에서 바꾸고 싶으면요, 먼 미래에, 지금은 못해요. 어, 먼 미래에 캔서 배지 쓰리업 정도라도 되면 바꿔줄까 한번 생각해봐요. 그거 말고는 특창 최신화 좀 하셔야겠네요. 이 번 배지 가브리엘라 배지로 바꾸셔야 돼요. 근데 이미 두 번째 배지 좋은 게 있어가지고요, 가브리엘라 배지를 강화할 수 있을 때나 어, 좋은 배지 구하셔가지고 강화하면서 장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삼 번 배지 같은 경우도 서커스 배지 맞추셔야 되는데요. 이거 옵션이 너무 좋아가지고 바꾸기엔 좀 애매할 수 있겠지만요. 그 일, 삼 번 배지 관련해서는요, 인챈트 옵션이 좀 다른 특창에 비해서 좋게 바뀌잖아. 그러다 보니까 뭐 이 정도로만 맞춰도 이거보다 훨씬 좋을 거예요. 그리고 적당히만 맞춰도 가격 그렇게 세진 않아요. 뭐 직접 파밍하고 바꾸고 싶으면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거 말고는 뭐 더 할 게 있다면 꾸준히 할 거밖에 없고, 그거 말고는 각성옷 관련해서 거슬리는 게 있다면 올려요. 근데 거슬리는 건 딱히 크게 없어 보여. 그 다음에 gem! 봉인된 gem 세트, 길드 gem 세트, 조엘리 리치노, 조엘리 리치노, 아가슈 랑몽 gem이네요. gem 관련해서는 십삼 작이랑 다 돼 있는데 사, 오 번 gem 강화 관련해가지고 좀 더 해주면 좋은 것들이 있죠. 사, 오 번 gem 강화 나중에 돈 여유 될 때 하시고, 여거는 왜 아직도 노강이야? 요거 강화 좀 해줘요. 그리고 슈퍼작 관련해가지고 더 하고 싶으면 더 해줘요. 그리고 님 물리직업 하다가 마법 왔나봐요? 어, 캐서창 보니까 마법직업들이 많던데 물리직업권은 여러 것도 십삼 작 돼 있는데 왜 마법직업권은 이거 십삼 작 안 돼 있음? 어, 이거는 좀 신기해요. 그리고 길드잼 관련해가지고 뭐 슈퍼작 해가지고 속성력 십 작 하면 좋아요. 그리고 여기에도 속성력 십 작 하면 좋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상태창 관련해가지고 님이 크게 건드려줄 만한 건 무기 쪽이 제일이에요. 무기 쪽 관련해가지고 신경을 많이 써주고, 그 다음엔 이제 특수장비 관련해서 이, 삼 번 gem 최신화 및 강화할 거 강화하는 거. 그리고 이 번 gem 노란 gem 강화는 될 때 계속 해주시고요. 슈퍼작 가능할 때, 그러니까 슈공망이 있을 때는 이거 속성작을 필두로 다른 것들 하고 싶은 거 하시면 되고, 무기랑 이런 거 저런 거 다 하고 돈 여유 많을 때나 사 번 gem 강화 건드리면 되는데, 굳이 사 번 gem 강화는 그냥 잊고 살다가 나중에 뭐 심심할 때 한 번씩 건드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이렇게 말은 했지만 무기 미만 잡이야. 어, 무기 쪽을 최우선으로 보고 나머지는 다 천천히 해도 돼.
그 다음에 타이틀은 좋은 거에 길드 좋은 것. 그럼 상태창은 여기까지. 그 다음 도감 천사백오십삼 개, 사백구십오 개, 이십구 개. 돈 쓰는 타이틀은 잠깐 킵 해요, 킵. 상태창 관련해가지고 내가 말한 것 중에 삼 번째 빼고 전부 다 됐을 때나 이거 이어서 할 거 생각해봐. 그거 말고는 뭐 나머지 타이틀 도감은 심심할 때마다 계속 해줘요. 급할 필요는 없어 보여요. 그 다음에 업적. 요즘 업적 많이 쉬워졌어요. 심심할 때 좀 이어서 좀 해봐. 음, 이십칠 랭크 관련해가지고 뭐 심심할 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평판. 평판은 리오먼은 천공성 계속 해주시면 되고, 킹오몬이랑 춘식은 그 어드벤처에서 계속 뭐 교환하시면 되는 거 알죠? 여기 있는 거. 그거 말고 헌터는 복귀하셨으니까 꾸준히 해주고, 아 이거 아정런이라고 빨리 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아정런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검색하면 나와. 그 다음에 루너드는 딜에 도움 안 되는 게 두 개 했다가 딜에 도움 조금 되는 게 한 개 이렇게 있긴 한데요. 이거보다 좋은 거 하기 빡셀 겁니다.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이카루스의 날개 오 단계를 잘 돌 수 있을 때쯤이야 더 올릴 걸 한번 생각만 해봐요. 그때 바꾸란 소리가 아니야. 생각만 해봐. 어, 여가 더 좋은 걸로 바꾸려면 몇백억이 기본이거든. 그 다음에 별자리. 별자리는 이거 사자자리 천원짜리 위주로 해줘요. 이거 둘 다 끝나면 그 다음에 쌍둥이, 그 다음 황소 개자리 해줘요. 그 다음에 행운 쪽 쭉 밀고 퍼센트장 하세요. 그 다음 양자리 하시고, 그 다음 성물. 성물은 지금 포인트 충전이 최우선입니다. 이거 관련해가지고 지금 이벤트도 하고 있어요. 이벤트 맵에서 엔피씨를 통해서 이거 포인트 오십 퍼센트 추가로 더 충전하게 해주는 이벤트 하니까 그거 버프 받고 하시면 되고, 지금 아무리 공용석 관련해가지고 이벤트를 하고 있어도 게이지 충전이 최우선입니다. 게다가 님 스펙이면 더더욱 지금 성장력이 중요하거든. 성물 게이지 채우고도 뭐 신비한 파편이 나오면 그땐 초기화까지 좀 해줘요. 성장력 올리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 님이 근데 현질하는 분이다? 그러면요, 한정 판매할 때 패키지 일 번을 구매하면서까지 성장력을 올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엔 지금 님이 현질을 한다면 제일 좋은 거는 한정 판매 패키지 일 사는 거야. 어, 성장력이 매우 중요한 상황이라서. 아무튼 성장력 천삼백, 천사백 됐을 때쯤이야. 여기서 이제 공용석 더 좋게 하든 전용석을 더 좋게 하든 하시면 되는데, 내가 봤을 때는 고-, 전용석 관련해가지고는 좌상 레벨 더 높이는 거, 그리고 여우구슬 지배력 일반 지배 보스 지배 합 일 점 일, 일 점 이 이 정도 기준 잡는 거 말고는 굳이 할 거 없고, 그거 말고는 공용석 관련해서 괜찮게 거들면 돼요. 그 다음 각인. 각인은 여러 거 더 올려주자. 어차피 별각인 싸고 어, 이미 가지고 있는 것도 꽤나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초월 스텝 보겠습니다. 초월 일 같은 경우는 방어력 찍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크왁은 필요 없나봐. 어, 필요 없으면 버리는 게 맞고, 그리고 지배력, 어, 왜 이게 이렇게 돼 있나 했네. 지배력 다 찍으셔야 돼요. 저거 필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초월 이 보겠습니다. 생존 필요해서 이렇게 하신 거예요? 어, 지금 생존이 급하시면 이걸 마스터하는 게 맞긴 한데요. 이 스펙에 생존이 지금 가는 던전들 관련해가지고 급하진 않을 것 같은데. 음. 그리고 금마도 나중에 찍어요. 지금은 아직 찍을 때가 아니에요. 지금은 아래쪽 찍어주시는 게 좋아요. 쿨감은 지금 이십 찍어도 되긴 하는데, 음, 육 점 칠팔에 이십은 아직은 좀 포인트 아쉽다고 생각하니까 전 십까지는 내릴게요. 이속도 조금 올려주면 좋고, 추가 데미지는 레벨 십 찍기 전까지 마스터한다는 생각으로 조금씩 올려줘요. 그리고 백 어택은 조금 올려주면 도움되고, 그러면 남는 포인트로 이제 이쪽 주는 거지. 그리고 이제 무공 쪽도 다 찍어주고, 최소 최대를 이렇게 똑같이 올리면서 크뎀을, 어, 이거보다 더 높게 올리는 방식으로 하다가 렙 십 정도 됐을 때 탱킹이 필요하다고 판단하면 피해 감소를 찍어요. 렙 십 대도 이거 탱킹 필요 없으면 밀어도 됩니다. 음, 나중에 찍어도 돼. 그리고 십오 렙쯤 이거 찍어줘요, 금마. 그때까지는 계속해서, 어, 최소 최대 크뎀 이쪽이라든지 다른 거 더 올릴 거 있으면 조금씩 더 올리는 쪽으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탐욕 같은 경우에는 금마 찍는 거 아니고요. 그 이속 괜찮으면 이거 마스터하고, 어, 그래서 마스터 하신 거겠지? 그리고 지금 크뎀 찍을 때도 아니고 탱킹 괜찮으면 이거 찍으시면 돼요. 근데 탱킹 안 괜찮으면 이거 찍지 말고 그 다음에 이겁니다. 음. 요거 다 찍은 다음에는 그때서야 이제 크뎀을 찍던 보스 지배력 마이너스 최대량 플러스를 찍던 크왕 마이너스 에이치피 퍼센트를 찍던 피통 필요하면 찍어. 금마 플러스 찍건 물, 무공 플러스 찍건 원하는 거 찍으시면 돼요. 그리고 투지 같은 경우는 요거 찍다가 넘어가야지. 최종 크뎀, 최종 최대렘, 최종 최소뎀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금마퍼나 무공퍼를 찍다가 최종 크뎀으로 넘어가줘요. 그리고 또 최종 크뎀으로 넘어가는 거야. 그럼 삼, 일, 일 상태겠죠? 그 다음에 이제 최대렘, 최소뎀 일씩 넘어가는 거야. 그 다음에 최종 크뎀을 일 찍으면 사, 이, 이 상태가 되겠죠? 그때가 되면 타겟수랑 금마를 일씩 찍을지, 하던 대로 최종 최소, 최종 최대를 일씩 찍을지, 아니면 무공퍼나 금마퍼를 마스터하고 다른 쪽을 찍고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넘어갈지, 혹은 그쪽마저도 다 마스터한 다음에 올스테퍼를 찍다가 이쪽으로 넘어갈지 고민해봐. 그것까지는 이제 님 자유예요. 그 다음 메모리얼 이리스 세트 효과는 S등급, 카지노는 에이치피나 댕감 띄우셔야 되는데 이 두 쪽은 안 해도 됩니다. 요즘 중요도가 매우 떨어지거든. 그리고 무엔 레비 기본 베이스는 괜찮고 세트 효과는 음... 무엔은 일단 괜찮은데 레비 쪽은요 최종 최소, 최종 최대, 최종 크뎀 합쳐가지고 이 퍼 이상 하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 스킬 쪽입니다. 소울마스터 사 이 렙 했다가 소울마스터 일 삼 렙에 소울마스터 이 삼 렙 했다가 스위프트 소울 삼 렙 했다가 더 없네요. 지금 자이언트 소울 띄우셔야 되고요. 소울마스터 삼 띄우셔야 돼요. 안 그래도 뽑는 중이에요. 아, 뽑고 있으면 됐어. 어. 그리고 웬만하면 소울마스터는 다 사 렙 이상으로 해주세요. 그러니까 이거 돌리라는 거야. 이 렙짜리 돌리고 삼 렙짜리 돌리면서 더 높게 띄워봐요. 여기 돌리는데 여기에 소울마스터 사가 있으면, 아니, 소울마스터 일만 나오거든요. 여기서 사 안 나오고.
아무튼 메모리얼은 화이팅해. 어쩔 수가 있나. 음. 아무튼 세트 효과는 음, 여기는 최소 최대 합쳐가지고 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해주면 좋아요. 그러니까 요런 거 돌리라는 거야. 그 다음에 초월, 흑월 초행 기본 베이스 관련해가지고 흑월 쪽에 행운, 저항력 이런 딜에 도움 안 되는 거 다 돌려주고, 세트 효과는 여기는 좋네요. 어, 근데 여기가 안 좋아. 딜에 도움되게 좀 해줘. 사이암, 어, 코어 일, 이 띄우셔야 되고, 세트 효과는 일단 냅둬. 먼 미래에나 레전 일, 이 띄운다는 생각으로 돌리다가 어, 데미지 관련해서 괜찮은 거 뜨면 냅둬. 게네페는 음, 이 정도면 냅두는 게 맞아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스킬 쪽 먼저예요. 무조건 스킬 쪽 관련해가지고 님이 쓰는 것들 위주로 다 띄워주면서 소울마스터 사랑 일도 레벨 좀 더 올려줘요. 이도 레벨 더 올리면 좋긴 해. 그 다음에 이제 세트 효과 관련해가지고 요런 쪽 굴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나 코어 띄우던지 뭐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는 뭐 흑월공주 기본 베이스나 이런 거 돌리시면 될 듯. 그 다음에 소환수, 음, 카르디안이랑 리치링 관련해가지고는 계속 찍고 있어요. 그 이벤트 스강줌, 그러니까 거래 불가능한 스강줌으로 얘들 올리고요. 거래 가능한 스강줌으로는 주력으로 소환하는 소환수들 찍어주면 좋아요. 소울은 웬만하면 광-, 초신수가 좋습니다. 암튼 이레이저부터 보자면 스킬 안 찍고 왼쪽 빵 나머지 오른쪽에 초신수는 스킬을 어, 패시브부터가 아니라 광기 망각부터 찍으세요. 이게 더 좋아요. 그 다음에나 패시브 찍어. 특성은 오른쪽 관련해서 타겟수도 찍어줘요. 음, 타겟수랑 소환시간 또 왜 안 찍었어? 소환시간도 찍어주고, 소환시간 이는 찍지 마요. 일만 찍어. 그 다음에 망각도 찍어주셔야 됩니다. 그 외에는 다 왼쪽 하시면 돼요. 베아 같은 경우에는 스킬을 안 찍고 왼쪽 빵 나머지 오른쪽에, 유니아는 스킬을 안 찍고 왼쪽 빵 나머지 오른쪽, 어, 아리아도 어, 똑같이 하고 계시죠? 어. 근데 님 경액 필요하지 않아요? 경액 찍어. 어, 경액 필요하면 이거보다도 더 우선시 봐도 돼. 자, 그 다음에 스킬 트리 보겠습니다. 음, 지금 소울리스원이 스킬 포인트가 부족하지 않은 직업이거든. 그거 관련해가지고 어차피 크악 필요 없으시지 않아요? 이거 내려버려요. 그리고 요거 굳이 이 올릴 필요 없잖아. 내려버리고 음, 요런 거 찍어줘요. 스위프트 소울과 와일드 소울. 음, 와일드 소울은 양악용이라 가지고 굳이 마스터까지 할 필요 없긴 한데요. 포인트가 넘쳐나. 인피 쓸 필요도 없으니까 인피까지 떨구면서 해도 포인트 남잖아. 이런 거 관련해가지고 이제 요런 거 또 찍어주는 거지 뭐. 어차피 줄 것도 없으니까 이런 거 던지는 거야. 그 다음 특성은 잘하고 있고, 자, 그 다음에 각성 트리 보겠습니다. 님 크악 필요 없잖아. 각성 트리에서도 버리는 상황인데 이걸 굳이 왜 찍어? 어. 요거 버려주고 요쪽 찍어야지. 최소 데미지 필요하거든. 그리고 레전 있으시면 레전이 이거 배워주시면 좋고, 자이언트 소울 이거 좋아요. 원거리 딜 혹은 아래키 눌러가지고 피음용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건 왜 배우셨대? 추댐퍼.
포끼는 잘 쓰면 배우는 게 좋고, 여기 각성석 꼈으면 이렇게 전환하시고, 피통 필요하시니까 찍으면 좋고, 최대렘 팔보다 최소 십이 더 좋으니까 전환하시고, 요거 찍어주면 도움되고, 그리고 여기 최소 이십 퍼센트 찍으면 도움되고, 인피는 버리는 게 좋고, 와일드 소울은 양악용으로 배우는 게 좋고, 일 렙까지는 안 배우셔도 됩니다. 댕감은 필요하면 배워주시는 게 좋고. 아무튼 여기에서 어디서 포인트가 더 생기면요, 최소 최대 오 퍼센트를 찍으셔도 되고, 최대 데미지 팔 퍼센트를 찍으셔도 되고, 뭐 원하시는 거 찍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소 댐 십도 있지 여기에. 그 다음에 각성 이 차 트리 보겠습니다. 음, 이 각성석 하나 때문에 이런 식으로 트리를 타셨다? 뭐 상관없는데? 어, 어차피 지금 뭐 포인트를 확보해봤자 그렇게까지 찍을 만한 게 있는 것도 아니거든. 자, 그 다음에 각성 이 차 트리 보겠습니다. 음, 이 각성석이면 몰라도 이 각성석은 굳이 낄 필요가 없으실 것 같은데요. 어, 댐지가 아니라 피통 때문에 끼는 쪽이잖아. 어, 내가 왜 이렇게 말하냐면 이 상태에서 요거까지 빼버리면 코어 하나를 각성할 수 있거든요. 코어 일을 각성하기보단 코어 이를 선으로 각성하는 게 더 좋기 때문에 그래, 코어 이 쪽으로 가자. 여기에서 일 업 더 하시면 각성석을 하나, 뭐야, 더 좋은 거 있잖아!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있는데 왜 이걸 안 끼셨대? 아무튼 뭐 이거랑 이걸 끼세요 차라리. <laughs> 어, 요거 일 포인트 확보되면 이걸 끼시고, 그러면서 스킬랩 찍어주세요. 주변에 있는 거. 스킬랩 관련해가지고 소울은 다 찍어도 좋아요. 쿨감까지도. 그 다음에 이제 포인트 좀 생기시면 이런 식으로 코어 일로 넘어가세요. 그리고 다시 스킬랩 찍어주시고, 그리고 이제 여기 각성석 찍은 다음에 스킬랩 찍어주시고, 그 다음 부채꼴 쪽 관련해가지고 타겟수, 댐감, 근마효율, 스턴 저항, 반격 개수 중에서 어, 원하는 것들 이것저것 찍으시면 됩니다. 여기 타겟수도 괜찮고. 그러다가 이제 각성석은 디폴트로 찍은 상태에서 스킬랩이랑 부채꼴 쪽에서만 떨구고 가운데로 넘어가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여기랑 여기 찍고 가운데 하단으로 넘어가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 또 찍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기간제 탱킹 필요하시면 세레셀 가오는 따셔야 됩니다. 특히나 돈 여유 많으신 분이잖아. 음, 세레셀 가오 따시시면 좋고, 그리고 출석가 없어요? 없으면 뭐 출석 열심히 해서 얻으시면 되고, 그리고 길드가오, 헌터엠, 스타일은요 그냥 원할 때 하세요. 어, 이거는 여유 될 때 해도 상관없는 것들이라. 컬렉션 관련해서는 나중에 여유 될 때, 어, 여유 된다고 생각할 때 하셔도 상관없어. 초인은 끝났고, 자, 그 다음에 애완동물 보겠습니다. 일단 잠재력이에요. 요즘 최대렘이랑 크뎀, 최소뎀이랑 크뎀의 비율을요 육 대 십으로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최대렘 팔 퍼센트를 크뎀 육 퍼센트로 바꾸는 게 더 좋은 상황이라고요. 이거 말고는 바꿔드릴 게 없는데 여기에서 더 바꾸고 싶으면 알죠? S등급, R등급으로 올리는 거. 그리고 관통력 펫이 있으면 한 마리쯤은 끼는 거 나쁘지 않아. 상태창 기준 관통력 오르면 끼는 게 괜찮거든. 그리고 메인펫 인챈트는 잘하셨네. 여기에서 애완동물 바꾸고 싶으면 빈펫들 관련해서 나중에 천천히 어, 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 이상 궁금하신 거 없으시다고 하시니까 충표하겠습니다. 그 님 같은 경우는 지금 복귀하시고 이것저것 건들면서 즐기다가 이제 제대로 하려고 저한테 뭐 푸듀 신청하신 거잖아요. 그 어떤 템부터 맞추고 뭐 어떤 식으로 뭐 어떻게 뭐 어떤 거 건드려야 될지 다 이해됐죠? 근데 그런 거 말고도 던전 어디까지 되는지 궁금해 하셨잖아요. 그 님 그 팔 인 던전은 제대로 안 돌고 있고 어 좀 돌더라도 이카루스의 날개 이 단계만 돌고 사 인 던전은 뭐 결피까지만 돌다 했잖아. 님 지금 에메랄디아까지 돌 수 있어요. <laughs> 어 지금 맞춰주신 게 꽤나 있으셔가지고요. 에메랄디아까지 돌 수 있는 상태고요. 좀 어려우면 사 단계까지만 가. 오 단계도 솔직히 가능하긴 한데 시간 좀 걸릴 거거든. 어 그래가지고 사 단계까지만 가는 걸 권장드리고 플레까지는 다 오 단계 가셔도 되고, 그러면서 이카루스의 날개는 삼 단계 가세요. 예, 삼 단계 가셔도 충분히 괜찮아요. 그 정도의 스펙이십니다. 그럼 제 기준 등급 드려야겠죠? 제 기준 등급은 엘 등급이에요. 아니 이 스펙이 왜 엘 등급이요? 라고 할 수 있겠지만요. 전체적으로 잘해주셨고요. 애초에 님 무기 물량만 있었어도 다른 것만큼 맞췄을 거 아니야. 이 무기 하나만 맞춰도 님 이 버프 상태에서 전투력? 십만 이상이 그냥 올라요. 한 이십만 정도 오를 수도 있어요. 그 정도로 무기 차이가 큰 상황이야. 그 이, 이 무기 하나 때문에 등급을 낮춰서 말하기에는 님이 여태까지 해둔 게 생각보다 꽤나 좋아요. 예, 그래가지고 제가 엘 등급을 드리는 겁니다. 예. 그러면 여기까지입니다.